올여름 더위 이거 하나면 해결됩니다. 손 안에서 바로 시원해지는 냉각 선풍기 포른 핸디팬 지금 만나보세요. 3초 만에 냉각이 시작되는 쿨링 메탈, 온도 디스플레이로 눈으로 확인하는 시원함. 풍량 조절은 기본, 시원함은 보너스. 얼굴, 목, 팔, 어디든 쿨링. 오케이. USB 충전식으로 야외 활동에도 걱정 없고 컴팩트한 디자인이라 가방에 쏙! 무더운 여름 에어컨 없이도 언제 어디서든 시원함을 느끼고 싶은 분들께 추천합니다. 포른 냉각 선풍기는 단순한 선풍기가 아닌 여름을 버틸 수 있는 작지만 강력한 시원함입니다. 지금 이 시원함을 경험해보세요. 아래 더보기를 누르시고 쿠팡 상품 바로가기 링크를 누르시면 자세한 상품 정보 확인과 구매가 바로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클릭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작은 사랑의 실천입니다.